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오늘 최북단 와카나이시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거기에 소야곳이라고 하는 장소가 있는데 러시아 사할린이 보인다고 하네요. 여기서 버스 타고 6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지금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지금 6시인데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삿포로가 날씨가 마이너스 1도라는데 와카나이시는 몇 도인지 궁금하네요. 이거보다 아마 더 춥겠죠? 더 위로 올라가니까. 이 버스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여기 걸려져 있어요. 고리가 있어요. 고리. 되게 신기하다. 지금 일단 도착을 했는데 도착을 하자마자 바로 소야곳 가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한 20분 남았어요. 이거 빨리 터미널로 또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와, 지금 사람이 이렇게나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와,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진짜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는데 저 앞에 관광지 이 조형물들이 좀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지금 보이는 게 여기서 사할린까지 43km 정도 걸린다고 이렇게 지금 나오네요, 안내판에서. 지금 보이시나요 이거? 모르겠다. Point in Japan. 이거 대박이네. 자, 이게 소야미키의 상징이 된 일본 최북단 기념비라고 해요. 반짝이는 북극성을 본딴 모습이라고 하고, 바다 불과 40km에 떨어진 곳에 사할린 섬이 있고요. 날씨가 안 좋아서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마마야 린조라는 사람이에요. 홋카이도 북쪽이랑 서쪽 지역의 지도를 만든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제가 여기를 최북단 기념비를 딱 보러 온 건 아니고요. 여기에 007 대한항공 추락 추모비가 있거든요. 일단 거기를 방문하려고 최종적으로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거기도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근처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네. 야, 가게가 뭐 문 닫아놨어. 열린 데가 없어. 어이구야. 여기 보시면 저 파란색 그 집이 이 최북단을 갔다는 증명서를 떼어주거든요. 그냥 나름의 일종의 그냥 기념? 이런 느낌이죠.
아, 여기 위로 쭉 올라가야 돼. 도착했다. 기도의 탑. 이게 이제 기도의 탑이라고 하거든요. 이 대략적인 스토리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1983년 9월 1일에 미국 뉴욕을 출발해서 김포로 오는 비행기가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대한항공 007이었어요. 원래 이 항공기가 일본을 거쳐서 들어와야 하는데 위쪽에 소련인데 소련 영공을 침범하고 경고사격을 했는데도 이때 마침 소련 입장에서는 오해를 일단 하고 만 거예요. 적인 줄 알고. 근데 여기 이제 한국인 분들이 200명 넘게 탔었고 또 28명의 일본인 분들이 또 탔었어요. 격추를 시킨 거죠, 이 소련에서. 그래서 이 추모비를 건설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기도의 탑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써져 있네. 1983년 9월 1일 뉴욕발 앵커리지 후에 서울행 대한항공 보잉 747형 3시 25분 같은 비행기에 타고 있던 희용 240명과 승매 29명 합계 269명이 전원 사망하였다. 소련으로부터 격추되었다 라고도 써져 있네. 일단 생각을 해보면은 되게 안타까운 사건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여기 소감이 어때요? 여기 와보니까.
여기가 최북단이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게 끝인가요?
아, 뭐 엄청난 생각이 드는 건 아니고 그래도 상징성이 있으니까 와보긴 했는데 아, 내가 일본 최북단에 왔구나.
예. 예.
뭐 그 외에는 그렇게 했어.
그런 격추 사건에 대해서는. 예.
격추 사건 위령비고 만나 뵌 그 올라가서 한번 보고 내려왔는데 안타까운 일이죠.
예. 예. 예.
기억해야 할 일이고 그런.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와카나이시가 뭐가 유명한지 좀 알아봤는데 문어 샤브샤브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어 샤브샤브를 한번 좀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これ名前が何ですか？名前。うん。これカキ。あ、カキ。あ、はい。 아, 아, 짠 맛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昨日と同じね。
아, はい. <laughs> 아무래도 너무 배고파서 초밥을 좀 시켰거든요. 초밥이 한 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너무 사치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먹어야죠. 오늘만. 와, 이게 2만원의 퀄리티예요. 와, 장난 아니죠. 야, 이것도 맛있겠다. 아, 맛있어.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はい、ありがとう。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 1830엔 나왔네요. 아, 벌써 또 이렇게 어두워졌네. 아, 오늘 컨텐츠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laughs> 내일은 홋카이도에서 인구수가 가장 적은 마을을 한번 가볼 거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